안녕하세요. 시니어 공공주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자 공고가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거의 육십여 개 이상 공고문이 올라왔는데요. 그 중에서 강원도 지역 열다섯 개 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남원주 역세권 에이 육 블럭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이 있습니다. 이백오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이십육 비 타입으로 고령자 어르신들 오십 가구를 모집하고요. 사십사 에이 타입에서도 고령자 어르신들 오십 가구를 모집합니다. 최초 입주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이라서 지금 짓고 있는 새 아파트입니다. 고령자 어르신들은 이십구 비 타입의 경우에 보증금 이천오백구십구만 이천 원, 원림대로 십사만 오천백이십 원입니다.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사백이만 원 이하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고요. 이 인 가구는 오백오십만 원 이하이시면 됩니다. 총 자산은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자동차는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이시면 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추첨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일정을 보시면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부터 유월 육일 화요일까지 인터넷 모바일 접수를 하고요. 현장 접수는 유월 일일 목요일 하루 동안 진행됩니다. 장소는 원주시 양지로 이십육 번지 삼 층 엘에이치 원주권 주거지원종합센터입니다. 다음은 평창 하진부 국민임대주택입니다. 총 여덟 세대를 모집합니다. 위치는 하진부리 백십오 번지고요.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입니다. 오십일 씨 타입으로 네 가구, 오십일 비 타입으로 네 가구 모집합니다. 보증금은 천사백육십칠만 칠천 원에 원림대로 십사만 구천백사십 원입니다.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삼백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사백만 원 이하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고요. 총 자산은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자동차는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정을 보시면 현장 인터넷 모바일 전체 전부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일일 삼 일간 접수가 진행되고요. 다음은 철원 동송 이 단지 국민임대 아파트입니다. 총 열 세대를 모집합니다. 위치는 철원군 동송읍 이평리 팔삼구 다시 이 번지고요. 이십구 타입으로 총 여섯 가구가 있는 곳인데 현재 두 곳이 비어있고 예비자 열 가구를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백육십만 원에 원림대로 십사만 원입니다. 국민임대에서 일 인 가구 월소득 삼백일만 원 이하, 부부가구 사백만 원 이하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고요. 총자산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자동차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이시면 됩니다. 물론 당연히 무주택이셔야 합니다. 일, 이, 삼 순위 모두 오월 삼십일일 하루 동안 현장 접수가 진행되고요. 인터넷 모바일 접수는 오월 삼십일 수요일과 유월 일일 목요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모든 신청자는 청약 신청과 동시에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미제출 시 청약 의사가 없는 것으로 판단해서 탈락 처리가 됩니다.
현장 접수할 경우에는 모두 가져가시면 되고요. 인터넷 모바일 신청하실 경우에는 등기 우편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강원도 춘천시 공지로 삼삼칠 엘에이치 강원지사 일 층 주거복지사업 일부 철원동송 이 담당자 앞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강원 영동지역 강릉 태백 정선군 국민임대 예비입주자 모집입니다. 강릉 미디어촌 오 단지, 태백 서도단지, 정선 봉양단지입니다. 강릉 미디어촌 오 단지의 경우 오월 이십오일 모집이 진행되고요. 정선 봉양단지의 경우에 오월 삼십일, 태백 서도단지의 경우에 오월 삼십일일에 인터넷 및 현장 신청이 진행됩니다. 춘천시 춘천 거두 일 단지, 춘천 신화 일 차 두 개 지역의 국민임대 모집입니다. 일 순위는 오월 삼십일 모집하고요. 이, 삼 순위는 오월 삼십일일 모집합니다. 현장 접수는 불가하고요. 대신 장애인이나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 한하여 각각 접수일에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원주시 횡성군 지역 국민임대 모집입니다. 총 일곱 개 단지 모집이 있습니다. 횡성 읍하, 원주 무실 팔 단지, 원주 봉화산 단지, 원주 푸른숨 십 단지, 원주 흥업 이 단지, 원주 태장 오 단지, 원주 태장 육 단지, 총 일곱 개 단지입니다. 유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접수가 진행됩니다. 공고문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공임대 아파트를 활용해서 노후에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